예, 김달진 문학관에 오면 여러 가지 상상력도 일어나게 되고 할 거리들이 많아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문학관을 한 바퀴 돌면서 김달진 생애와 작품 세계를 좀 보고 나서 이 생가에 들어오면 열무밭이 있어서 열무밭 앞에서 열무꽃을 낭송하고 싶어지기도 하고, 우물 앞에 오면 샘물을 또 낭송하고 싶어지기도 하고, 뒤에 또 감나무가 있어서 청시라는 시를 또 낭송하고 싶어지는 그런 마음이 드는 곳이 여기 김달진 문학관 쪽이라서 이것도 우리 창원시의 큰 자산이다라고 생각하니까 기쁩니다.
지금 월암 김달진 선생님의 이런 작품이나 이런 시들 이런 게 되게 잘 이렇게 전시가 돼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뭐 직접 이런 액자에서 이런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데가 있다는 걸 좀 주위 사람들한테도 알리고 싶고요. 좀 많이 추천을 좀 해주고 싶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소사마을 통장 김기원입니다. 예, 우리 소사마을에 김달진 선생님 문학관이 있어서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예, 예지에서 김달진 문학관 선생님 시집도 읽어보고 또 겸사겸사 이래 우리 마을을 찾아오신 데 대해서 반갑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김달진 문학관을 많이 찾아주시고 또 오셔서 시도 읽어보시고 정서적인 마음, 안정된 마음을 가지시고 우리 마을을 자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일부 손님이 많이 조금 자기 적게 오십니다만은 앞으로 또 코로나가 좀 완화되고 하면은 우리 소사마을을 더욱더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김달진 문학관 선생님은 불교대학에 또 입문을 하셔서 많은 불자들을 양성하셨고 지역사회에 공헌을 많이 하신 분입니다. 정말 김달진 선생님을 존경하고 또 앞으로도 우리 마을 발전을 위해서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그 창원시 진해구 웅동일동장 조지숙입니다. 저희 고장에 월아 김달진 시인 선생님의 생가와 문학관이 있어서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자부심을 느낍니다. 그리고 이 문학관을 운영하기 위해서 우리 관장님이나 학예사님께서 늘 애쓰시는 모습을 제가 관내 순찰하다 보면 눈에 일일이 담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들 마을에 오시면 언제든지 소사마을을 찾아주시고 김달진 생가도 찾아주시고 김달진 생가와 더불어 조그만 웅동수원지 쪽으로 나가시면 박배덕 갤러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이면 웅동수원지 벚꽃장 개장을 하게 되는데 거기도 같이 연계해서 둘러주시면 정말 좋은 여행이 될 것입니다.
김달진 문학관은 글쓰기가 뭘까를 고민하는 이들에게 친절하고 푸근하게 안내해주는 쉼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창원시에 처음 이사 왔을 때 그런 곳이 없을까 하고 참 많이 찾았거든요. 알고 보니 가까이에 김달진 문학관이 있었어요. 문학관이 이름만 그럴싸한 곳이 되지 않는 첫 번째 요건, 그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문학관 첫 수업을 받고 나서 아이들과 제가 느꼈던 인상은, 야, 정말 잘 왔다. 정말 따뜻하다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 철학 있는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따뜻하게 품어주는 그 느낌, 그게 지금까지도 살아 숨쉬는 김달진 문학관이 될 수 있었던 이유라고 생각해요. 앞으로도 김달진 문학관 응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주와 황지우 엄마 손기녀라고 합니다. 김달진 문학관을 아이들이 3, 4학년 때부터 이렇게 알게 되어서 우연한 기회에 오게 되었는데 시인 선생님들하고 같이 아이들이 처음에는 글을 쓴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거부감이 많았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정말 매일매일 소풍 간다는 기분으로 토요일 아침을 기대하면서 학교는 늦게 지각을 하더라도 여기에 늦을까봐 아침부터 서둘러서 준비를 해서 토요일마다 와서 선생님들의 좋은 가르침과 함께 애들이 처음에는 글을 쓴다, 시를 쓴다 이랬을 때 되게 부담스러워하고 나 못해요 라고 하던 친구들이 주제를 던져주고 재미있게 하신 선생님들께서 풀어주시고 또 자기의 경험들도 얘기를 해주시고 또 김달진 문학관이라는 조금 시골스럽고 정감 있는 곳에서 아이들과 같이 많은 얘기들을 풀어주셔서 저희가 부모님이라고 해도 학부모라고 해도 이렇게 접근해 줄 수 없는 어떤 사물을 바라보는 다양한 시선들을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아이들이 글을 쓰고 싶다, 저희 큰애는 글을 쓰고 싶다는 막연한 꿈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저희가 계속 이런 좋은 환경에서 이런 좋은 선생님들의 수업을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기회가 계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